여러분, 오랫동안 기다려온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곧 파이오니아들은 자신이 선택한 결과를 직접 확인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번 업데이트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처리 속도 향상 초당 119만 건이 거래를 처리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습니다. L2 환경 지원 강화보다 쉽게 블록체인 생태계를 구축할 수 있도록 최적화되었습니다. 블록체인 간 연결성 개선 브릿지 기능이 업그레이드되어 네트워크 간 이동이 더욱 원활해졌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파이코인이 미래 화폐로 자리 잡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었습니다. 파이 블록체인은 스텔라 프로토콜을 기반으로 하여 초당 100만 건이 거래를 처리할 수 있지만 네트워크가 확장될수록 병목 현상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블록체인 간 자유로운 이동이 필요했고 이번 업데이트에서 브릿지 기능이 더욱 강화된 것입니다. 또한 L1 mainnet에 L2 기술이 적용됨으로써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이 보다 원활하게 운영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이는 파이 네트워크 내에서 경제 생태계와 블록체인 생태계가 더욱 활성화되는 중요한 요소이며 미래 화폐로 자리 잡기 위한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이러한 기술적 개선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mainnet 오픈 일정이 2025년 상반기로 확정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시스템 안정성을 높이고 모든 버그를 해결한 후 본격적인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파이코인의 가치를 기존의 암호화폐처럼 거래소 상장을 통해 평가하려 합니다. 그러나 파이코인은 단순한 가상자산이 아니라 미래 화폐입니다. 많은 분들이 발행량 1,000억 개가 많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화폐의 본질을 이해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화폐는 기본적으로 축적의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부를 축적하려면 화폐 역시 축적되어야 하며 시간이 지날수록 유동 수량은 점점 줄어들 것입니다. 결국 몇 년이 지나면 실제 유통되는 파이코인의 수량은 극히 적어지고 희소성이 높아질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만약 미국 국부펀드의 투자 종목으로 파이코인이 편입된다면 상황은 더욱 달라집니다. 국부펀드에 포함된다는 것은 미국의 미래 전략 자산으로 인정받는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파이코인이 미국 국부펀드의 일부가 된다면 미국과 원활한 관계를 맺고 싶은 국가와 기업들은 파이 코인을 일정량 보유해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것이 바로 일부 전문가들이 특정 암호화폐의 가격이 폭등할 것이라고 주장하는 근거와 연결됩니다. 결국 파이코인의 가치는 단순한 시장 가격이 아니라 국제적 경제 구조와 정책 속에서 결정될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pioneer들이 관심을 가져야 할 핵심 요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파이코인이 미국 국부펀드의 투자 종목으로 편입될 가능성. 파이 경제 생태계와 파트너십을 맺는 기업들의 면면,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으며 그 속도는 우리가 체감하는 것보다 훨씬 빠릅니다. 그리고 그 변화 속에서 사람들의 포지션 역시 달라지고 있습니다. 다가올 화폐 개혁의 시대, pioneer들은 자신이 선택한 길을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이제 변화는 바로 눈앞에 다가와 있습니다. 엑스파이였습니다. Adiós.